야들아, 너네 예쁜 여자 좋아하지? 나도 예쁜 여자 좋아해. 아, 이 세상에 예쁜 여자 싫어하는 남자가 어딨노? 그래서 나도 외모만 보고 결혼을. 남자는 예쁜 여자를 좋아해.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사족을 못 써. 남자들의 욕망에서 예쁜 여자를 빼면 뭐가 남나? 요즘도 나는 아이즈원 직캠 보느라 바쁘구만. 근데 이런 나보고 여성 혐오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네. 헐, 여성 혐오? 여성을 혐오? 뭔가 엄청 좋아하는 걸 관심이 없는 수준도 아닌 혐오한다고? 왜? 미쳤나? 예쁜 여자를 왜 혐오해? 나는 여자를 볼 때 세 가지 기준으로 나눠서 봐. 1. 예쁜 여자. 혐오는커녕 예쁜 여자 추앙자지. 심지어 내가 예쁨의 기준이 그렇게 높지도 않아. 요즘은 좀 젊고 귀엽고 하면 다 좋. 2. 안 예쁜 여자. 아니, 여자가 안 예쁘다고 해서 굳이 혐오까지 할 일이 뭐가 있어? 혐오를 통해서 뭔가 얻는 게 있어야 혐오를 하지. 안 예쁜 여자는 그냥 뭐 무관심 정도? 그리고 외모가 안 예뻐도 성격이 좋으면 그때부턴 또 예뻐 보이기 시작해. 어차피 결혼해서 나랑 같이 살 여자도 아닌 여자의 외모가 나랑 무슨 상관? 3. 메갈 워마드 여자. 이들도 뭐 기피는 하는데 그렇다고 혐오까지는 안 해. 내가 항상 말했지. 난 페미니즘 쿵쿵이들의 마음을 이해한다고. 오죽하면 저럴까 안타깝고 이래. 그냥 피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도 혐오감 같은 건 없어. 정리하면 난 예쁜 여자 추앙자에 일반 여자 무관심자, 그리고 페미 여자 기피자 정도가 되겠네. 이거야 이거. 정리 끝. 여자가 무슨 바퀴벌레도 아니고 국가 전복 세력도 아닌데 굳이 내 여자도 아닌 남의 여자한테 내 감정을 소모하면서 으 싫어 싫어 혐오할 일이 뭐가 있어? 이런 말하면 페미들은 꼭 이러지. 여성 혐오의 혐오는 그 혐오가 아니다. 공부해라. 그놈의 공부해라는 젠장. 아니, 그 혐오가 그 혐오가 아니면 혐오 말고 딱 맞는 단어를 사용하던가. 그걸 못 쓴 채 의미도 잘 안 맞는 혐오라는 단어를 굳이 쓰는 이유가 뭐야? 사실 본인들도 뭔지 모르고 그만큼 실체도 없다는 뜻이잖아. 그냥 본인들한테 뭐라 하는 사람들을 다 혐오자로 낙인 찍기 위한 의도 아니야? 그 의미가 그 의미가 아니면 나도 혐오자가 아니니까 신경 안 써도 되겠네? 사람은 말문이 막힐 때 꼭 공부하라는 말을 해. 왜냐하면 본인은 반박을 못하지만 뭔가 어디에 있는 우리 편 누군가가 반박을 해줬으면 좋겠거든? 그래서 뭘 보고 공부할까요? 하고 물으면 무슨 되도 않는 판타지 소설 82년 공지영 이딴 책 내밀고, 이렇게 뇌가 없는 대페미니즘의 시대, 인터넷이나 TV에 꼴보기 싫은 컨텐츠들이 넘쳐나고 이상한 친구들이 난리를 치고 그게 참 싫긴 한데, 그래도 이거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나랑 별로 상관없어. 오늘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. 페미니즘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나랑은 별로 상관이 없다. 왜냐하면 결혼은 어차피 한 명이랑 하는 거거든. 내 여자만 안 그러면 돼. 내가 안 그런 여자를 잘 고르면 돼. 윤튜브는 남 탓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채널인 거 알지? 내가 잘 고르면 된다고. 나한테 달렸어. 세상 여자들이 다 페미니스트다? 그럼 난 더 좋지. 페미니스트가 아닌 내 여자가 더 돋보이니까. 세상 여자들이 다 정상적이고 마음이 아름다우면 내가 뭐 할 건데? 내가 다 데리고 살 것도 아닌데. 결혼한 다음에 내 여자보다 더 나은 여자를 보면 속만 상하. 아니다.
더치페이 논란도 마찬가지야. 돈? 내가 다 내면 되지. 그까짓 데이트비 얼마나 한다고. 나는 아내와 처음 사귄 날부터 지금까지 26년 동안 아내를 통해 금전적인 이득을 바란 적이 단 한순간도 없어. 둘이 있으면 돈은 무조건 내가 내는 거야. 1원도 아까워 본 적이 없어. 오히려 지나고 보니까 투자 대비 이상으로 뽑은 것 같은데? 아니, 내 여자한테 다른 이득을 바랄 게 얼마나 많은데 그까짓 돈까지 바래? 그동안 이 정도 돈 낸 것 같고 내가 받은 걸 생각하면 오히려 내가 개꿀 이득이구만. 나는 여자와 돈의 관계는 이렇게 봐. 데이트비 같은 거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내가 잘 벌어버리면 그만. 밥값, 커피값, 뭐 옷값? 아니 돈 벌어서 뭐해. 이런 거 내려고 돈 버는 거지. 만약에 내 눈앞에 있는 이 여자를 위해서 돈을 쓰는 게 아깝다? 그럼 이 여자는 사귀지 말아야지. 돈 내는 게 하나도 안 아까운 여자를 만나야지. 돈을 내가 내면 아까워서 짜증나고 돈을 여자가 내면 아싸 개이득인 그런 상황의 데이트는 그런 데이트를 하고 있는 내 시간이 더 아까운 거야. 여자가 훌륭하면 아무리 내 돈이 나가도 안 아까운 법이거든. 돈이 아깝고 안 아까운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여자를 만나면 모든 게 다 해결돼. 그리고 내가 그 이상으로 잘 벌면 아무 문제 없어. 나는 인터넷에서 더치페이 논란 같은 거 보면 표정이 이렇게 굳어. 저게 뭐지? 이런 느낌. 김밥 천국에서 이게 더 맛있냐 이게 더 맛있냐 논쟁하는 거 보는 느낌이야. 최저임금 요만치 더 달라고 펑펑 눈물 흘리는 사지 멀쩡한 청년 보는 느낌이라니까. 아 근데 네가 학생이거나 사회 초년생이라서 돈이 없는 경우는 어떡하냐고? 그러면 거지 데이트 하면 되지. 나도 돈 벌기 전에는 완전 상거지로 데이트했었어. 이것도 해보면 재밌어. 롯데리아에서 감튀 하나 시켜놓고 앉아있어도 그렇게 즐거웠다고. 학교 학생회실에 구질구질한 소파에서도 할 거 다 했어. 건대 호수 벤치에 앉아서 그 뭐 하여튼 뭐 다 했어. 이 상황에도 앞서 말한 것과 똑같은 논리가 적용돼. 지금 내가 가진 돈이 없다고 나를 하찮게 보는 여자는 애초에 만나면 안 되지. 내가 돈이 있으면 내 옆에 붙어있고 내가 돈이 없으면 떠나는 여자랑 평생 같이 살 거야? 그럼 같이 살다가 내가 돈이 갑자기 없어지면 여자 도망가겠네? 남자는 20대 때 돈이 없는 게 정상이야. 없으면 없는 대로 할 수 있는 게 다 있어. 30대 접어들면서 돈 잘 벌고 데이트 비용 따위 아무것도 아닌 남자가 되면 돼. 생각해보면 차라리 없는 시절에는 여친이 없는 것도 나쁘지 않아. 20대는 외로움 좀 참고 내가 좋은 자리 잡는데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. 그래서 데이트비 같은 거 충분히 감당될 때 여자 만나면 되잖아. 30 넘고 오히려 늦게 만날수록 젊을 때 아웅다웅 만난 여자보다 더 좋은 여자도 잘만 만나더만. 여자 보는 눈도 생기고 자산의 여유도 생기고 얽매이지도 않고 결혼할 때 집이야 없으면 없는 대로 빚 내서 집 마련하면 되지. 근데 자꾸 빚을 못 내게 틀어막는 문읍읍 개. 아무튼 결혼해서 집 마련하는 과정이 억울하고 이게 집안 대결로 비화된다 싶으면 그런 결혼 하지마. 아니 결혼인데 결혼은 무엇 하나도 아깝지 않은 여자랑 해야지. 학고방이든 빌라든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남자와 그 모습이 고마워서 뭐라도 더 보탬이 되려고 노력하는 여자, 이 정도는 돼야 둘이 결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 이게 안 되면 그냥 혼자 사는 거 추천. 내 돈 나눠 쓰는 게 아까운 여자랑은 결혼 안 해야지. 아 혼자 살면 어때? 갔다가도 다 돌아오더만.
괜히 주변에 떠밀려서 후회할 결정은 애초에 하지 말자. 혼자 사는 남자의 장점도 얼마나 많은데 굳이 뭘. 결론은 남녀 성대결 이거 진짜 의미 없는 거야. 그냥 내 여자만 괜찮으면 그만. 다른 여자들은 그러든가 말든가 상관없어. 잘 보면 여자들한테 선택받지 못한 남자들과 남자들한테 선택받지 못한 여자들이 대결을 벌이고 있는 양상이야. 그냥 그렇게들 서로 구제하면 참 좋겠구만. 알아서 잘하는 사람들은 남녀 성대결 같은 거 아무 의미 없을걸? 그리고 내 여자로 삼을 만한 괜찮은 여자가 안 보인다면 굳이 섣불리 결정하지 말고 혼자 살자.